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셔서 백성 삼으시고 어떤 방식으로 연합하고 어떤 방식으로 함께 하실지를 다 기록해 놓은 거예요. 주의 기업의 산이 곧 뭐예요? 성소예요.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어떤 산을 주시잖아요. 그럼 그것이 뭐예요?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주의 기업의 산이 어떤 이미지인지 볼게요. 홍해를 가르고 나와서 시내산에 도착했어요. 저 위에서 천둥 번개와 구름이 빽빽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났는데 이 산을 주변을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이 이 산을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감이 두려워서 못 나가죠? 모세만 올라갔어요. 이게 주의 기업의 산의 모습이에요. 그럼 무슨 말이냐? 이 산은 굉장히 윤택하고 아름다운 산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기에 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막이 됐어요. 그리고 그 주변에 뭐가 됐어요? 이스라엘이 진치고 있죠. 어, 이게 모형이란 말이에요. 하나님의 성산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. 그 모습 그대로. 그래서 이게 성막이 됐는데 나중에 또 이게 뭐가 돼요? 성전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완성된 모습은 이거예요. 여기 어디예요? 천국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 빽빽한 나무들이 보이죠? 어, 오늘 하나님께서 기업의 산에 심으신다. 바로 이 나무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은 출애굽 때부터 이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모형적으로 보여주고 계셨다고요.